말씀의 제목은 시련 속에서 빚어지는 신앙 인격입니다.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영적 진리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신앙 인격은 시련 속에서 빚어진다는 겁니다. 2절 3절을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앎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시험은 색깔이 다양한 그런 시험을 뜻합니다. 다양하다 이 말이죠. 사람마다 이제 case by case 다 달라요. 그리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 말은 이제 감정이 아닌 의지적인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말입니다. 이 기쁘게 여기라는 말은 이제 고난 자체가 기쁜 건 아니죠. 고난이 왜 기쁩니까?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하여 주어지는 열매가 있기 때문에 기쁘다는 거죠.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 그 믿음의 시련은 금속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듯이 내 인격 속에 섞인 인본주의적인 그러한 생각들, 자기의 영적 교만, 불순종, 이런 이제 불순종, 이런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그 영적 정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과정을 우리 잘 통과를 하게 되면은 신앙이 당연히 견고해지겠죠. 그리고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들, 그 시험들이 있지만 더 이상 그 시험이 시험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그 압력을 통하여, 압박을 통하여 더 단단한 견고한 신앙 인격을 갖추게 됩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성화의 과정이라고 보는데, 이런 성화의 과정은 감당하기 어렵고 불편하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은 그 열매를 생각하면 감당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쁘다 이 말이죠. 그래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을까? 특별한 열매가 그분에게 주어지는 거죠. 그걸 잘 감당하면 다른 사람이 모르는 그런 이제 기쁨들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내가 진짜 믿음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진위 여부를 이렇게 점검하는 시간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크고 작은 시련의 작은 조각들은 우리가 가진 신앙을 퇴보하는 것이 아니라, 퇴보시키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형상이라는 온전함에게 이르게 하는 그런 이제 반복적인 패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은 여러 가지 일상들이 반복됨으로써 그 반복되는 일 가운데에 내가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
이게 이제 확신이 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하고 이야기하는 중에 뭐 주일만 와서 예수 믿는 것 같다가 아니라 일주일 내내 그 신앙의 패턴들이 계속 일상 속에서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 이거를 이제 경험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부분이 전체가 되어진다라는 그런 이제 진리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분, 삶은 삶이고 뭐 신앙은 신앙이고 이게 아니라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이사야 48장 10절을 보면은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하나님께서 고난의 풀무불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 인격을 이렇게 성장시킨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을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 그러니까 이제 금의 가치를 알기 위해서는 연단의 불이, 시련의 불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제 반대로 유리그릇과 같은 신앙은 어떻습니까? 겉보기에는 화려하고 멋있게 보이지만은 가벼운 그 충격만 있어도 쉽게 깨지고 맙니다. 산산조각이 나요. 영적 취약성인데 이 고난의 의미를 깨달지 못하고 오직 눈에 보이는 현실의 무게만 두고 살아간다면은 이런 영적 취약성에 그대로 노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시련을 성장의 기회로 여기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결코 그 시련 자체가 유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로마 그 초대교회 그 데키우스 황제 박해 당시에 시련을 견디지 못하고 신앙을 저버린 사람들을 라푸시라고 불렀습니다. 라푸시. 그러니까 반면에 이제 견고한 신앙을 갖고 있는 폴리갑이나 뭐 이그나티우스 같은 순교자들의 신앙도 있죠. 사자 이빨에도 뭐 불길 속에도 견고한 신앙을 가진 성도들도 많았습니다만은 이 라푸시라는 말은 이제 미끄러진 자들, 넘어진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이 주후 250년경 로마 제국의 데키우스 황제는 이제 그 제국 전체에 칙령을 내렸어요. 로마 신에게 제사하고 그 증명서인 리벨루스를 발급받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를 거부하면, 이 증서를 받지 못하면은 재산을 몰수하고 고문을 하고 심지어 사형에 이르기까지 했다.
그러니까 이런 공포와 두려움 앞에서 신앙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방신에게 제사하고 뇌물을 주어가지고 가짜 증명서까지 사는 이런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이들을 가리켜 신앙의 길에서 미끄러져 넘어진 자들, 나쁘시라 이렇게 부르게 된 겁니다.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자이로스코프 원리에서 보듯이, 그러니까 이걸 그 세차 운동이라 했죠. 그러니까 압박이 가면 갈수록 팽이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계속 팽이가 이게 중심축을 잡고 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압박이 가할 때에 이때에 이제 넘어지지 않고 오히려 그 압박을 반대로 돌파하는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생명력, 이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신앙 인격의 완성이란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시련의 바람이 불 때마다 마리아처럼 주의 발치에 앉아서 내 인생의 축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두고 그 말씀을 통하여 회전축을 다시 돌리는 거죠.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든지 나는 그 회전축을 돌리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제 큰 그 문제가 뭐 문제라고 하기엔 그렇습니다만은 우리가 주일 오후 예배까지 이렇게 연속이 못 된다는 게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는 것이 이제 목회자의 그러한 또 소망이기도 해요. 그래 다른 사람도 어떻게 하든지 여러분들은 신앙의 축을 딱 잡고 말씀의 그 무슨 운동이라 그랬어요? 세차 운동, 세차게, 세차게 돌리는 그런 세차 운동을 우리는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사에게도 이런 이제 압박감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그래, 내 중심을 다시 회전축을 다시 잡자. 그래서 주변에 아까 우리 장로님 찬양 하면서 주님만 뚫어지게 바라보니 뭐 다른 게 들어옵니까? 그게 이제 진짜로 삶의 어떤 초점이 분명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고난을 넘어 온전함을 바라보는 거룩한 초점을 가져야 합니다. 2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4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너희가 온전하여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기 이제 온전하고 구비하여라는 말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제물로서 흠이 없는 상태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온전하여 구비하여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의 자로서 드려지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온전함이에요. 그러니까 온전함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최종 목적지에 도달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고난 가운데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되면 최종 목적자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거룩한 산제물로서 자격이 된다. 그래, 바울도 로마서 12장에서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제사, 영적 제사를 드리라. 그러므로 온전하면 단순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이상이죠. 현재의 고난, 고통보다는, 그러니까 현재의 이 지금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고통스럽지만은 고통보다는 장래에 나타날 그 영광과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비교를 해보니까 현재의 고난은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아무것도. 그러니까 현재의 고난을 가지고 어려움을 가지고 이렇게 괴로워하거나 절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장래의 영광이 크거든. 이거를 아는 게 온전함이에요. 그래서 그걸 더 가치 있게 비중 있게 생각하는 신앙적인 태도다. 그래서 온전함이란 하나님 이 우리 현실의 이러한 여러 가지 의심의 먹구름 너머에, 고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그 계획, 설계도를 바라보는 영적 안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21장 9절에 보면은 그 백성들이 불뱀에 물리자 하나님이 놋뱀 만들어 쳐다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왜 쳐다보라고 하는 겁니다? 같은 원리예요. 그러니까 바라봄으로 해서 초점을 바라보게 함으로써 고통스럽지만 고통 너머에 무엇이 있는 거예요? 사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자녀들 양육하는 동일합니다. 현재 보면은 뭐 속상하게 하고 이렇게 말도 안 듣고 뭐가 이렇게 그 희망이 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 너머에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설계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겁니다. 그걸 바라보니까 오늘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기쁘게 여길 수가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14장 30절에 보면은 바다 위로 걷던 베드로가 물에 빠지죠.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왜 빠져갑니까? 초점을 주님께 온전하게 집중하지 못해서 그래요. 주변의 환경에 내 삶의 문제가 이렇게 자꾸 커 보이니까 그 순간 문제가 생기고 또 파멸에 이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손실, 질병, 관계의 갈등에만 내 시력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역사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영적 근시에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영적 근시 신앙은 이제 당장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거 떡 달라, 고기 달라 이러지 않습니까? 이러한 신앙들이.
2차 세계대전 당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았던 그 유명한 분 계시죠. 빅터 프랭클. 이분이 이제 의미 있는 삶에 대해서 말을 하죠. 책도 있죠. 그러니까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생존자들을 연구한 이 프랭클은 고난 자체보다 고난의 열매를 발견하지 못할 때 인간이 쉽게 무너진다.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야 할 이유를 가진 사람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거죠. 그 이유가 있는 사람은 어떤 고난도 견딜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김은자 권사님 말씀드리잖아요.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있는 거예요. 있는 걸 더 비중 있게 두고 죽겠다 죽겠다 예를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만은 살아야 될 이유가 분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하다? 더 살아야 되는 거죠. 의미가 있을 때에 더 강력한 삶의 에너지가 생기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있어서 고난을 주는 의미, 그 이유를 모른다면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난의 목적이 우리의 온전함에 있다. 온전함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러한 제물이 되는 겁니다. 뭔가 이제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거스틴은 시련이 클수록 당신의 초점은 더 뚜렷해야 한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문제가 생기면 왜 이런 일이 묻기보다는 무엇을 위해서 라는 이 질문 자체를 바꾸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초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해서 시험을 허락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좀 더 온전하고 구비하게 만들기 위해서, 부족함이 없게 만들기 위해서 시련이라는 풀무불들을 각자 삶의 현장에서 각각 다르게 나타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련은 믿음의 순도를 높이는 과정이고, 그 다음에 인내는 그 정제된 신앙을 담는 그릇이다. 그러므로 오늘도 또 내일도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시련들을 내 신앙인격을 빚어내는 일로 잘 생각하셔서 잘 감당하시기를.